안녕하세요. 203.0MHz 청년이원해 솔까말 아나운서 강지혜입니다. 신입사원에게 좋은 직장인이 되는 방법을 알려주고 싶은데 어떤 말들을 해주면 좋을까요? 기존 직장인들에게 물었습니다. 당신들이 알고 있는 팁을 알려주세요. 그랬더니 다음과 같은 대답들이 나왔습니다. 모르는 건 먼저 물어보기, 맡은 업무 기한 지키기, 메모하는 습관 갖기, 사적인 대화할 때 말 조심하기. 그리고 직장인들은 이런 것들을 지키지 않는 동료들을 볼 때 화가 난다고 했습니다. 청년이원회는 고민했습니다. 우리는 왜 동료의 화를 부르지 않는 것에 만족해야 할까요? 그래서 다시 조사했습니다. 무엇이 당신을 힘나게 하나요? 잘했어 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힘이 납니다. 수고했어, 고생한다, 그리고 너가 최고야 라는 말이 좋아요. 고마워 라는 말이 작지만 크게 느껴집니다. 직장 상사가 자네라면 잘할 거야 라고 말해줬는데 기뻤습니다. 이제 회사에 갓 입사한 청년들에게 청년이원회가 새로운 지침을 제안합니다. 모르는 것을 물어서 들었을 땐 고맙습니다 라고 말해주세요. 메모를 할 때는 동료의 잘한 부분을 따로 체크했다가 꼭 잘했어 라고 말해주세요. 사적인 대화를 할 때는 서로 칭찬을 해주세요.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흐른 뒤엔 너라면 잘할거야 라는 말을 자주 해주는 직장 상사가 되어주세요.
어, 아직 일하고 있네?
네, 이제 곧 들어가려고 합니다.
그래, 나 먼저 간다. 어.
저 과장님,
왜?
오늘 하루도 정말 감사했습니다.
어?
<laughs> 그래. 자네라면 잘할 거야. 어? <laughs>
이것들을 지키면 여러분은 동료에게 힘을 주는 좋은 직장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
그래, 같이 힘내자.